혹시 주변의 증상이 유난히 빨리 나빠지는 치매 환자가 있나요? 그렇다면 혼합형 치매를 의심해야 합니다. 혼합형 치매란 알츠하이머병과 루이소체병이 동시에 있는 경우입니다. 환시나 파킨슨 증상까지 나타나죠. 문제는 일반 치매보다 훨씬 빠르게 악화된다는 겁니다. 국내 연구팀이 뇌 영상검사 FDG-PET에서 중요한 단서를 찾았습니다. 바로 뇌 깊은 곳의 조가비핵입니다. 이 조가비핵이 유난히 밝게, 즉 에너지를 많이 쓰는 모습으로 관찰되면 루이소체병이 섞여 있을 확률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이 조가비핵이 밝을수록 앞으로 인지 기능이 더 빠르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진행 속도를 알려주는 믿을 만한 신호인 거죠. 조기 진단을 통해 맞춤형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혼합형 치매의 핵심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무리 씻어도 사라지지 않는 노인 체취의 원인과 해결책에 대해 다뤄볼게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